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구인수가 이번에 버프되는데 버프되기 전에 이천팔백 원일 때 찍은 영상이고, 구인수에 대한 제 생각은 영상 밑에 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나 영상 보시다가 바루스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 확인하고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세요. 바루스 W가 안 좋음. 예전에 비해. 지금 바루스 스킬을 찍어도 평타 데미지 일, 일 증가? 그리고 개수가 아마 증가하는데 이건 에이피임 어차피 제가 아는 걸로는. 근데 E는 찍으면 재사용 대기 시간 플러스 둔화 효과 플러스 데미지 증가. 근데 이거 W는 찍으면 평타 데미지 일 증가? 무슨 이른 체력인지 체력 비례, 체력 비례 조금 증가? 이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만 봐도 E가 무조건 좋은 걸 알 수 있는데, 일단은 구인수를 가기 때문에 이 W를 좀 선호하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구인수를 가면은 평타 이 W가 한 번 더 들어가니까. 근데 이 W가 애초에 안 좋을 뿐더러 구인수가 예전보다 안 좋은 게 쌍관이 사라짐. 쌍관 사라지고 공격력도 사라짐. 그리고 후반 가면 무대도 못 사서 치명타 빌드에 데미지 밀림. 후반 가면 삼 코어 이상부터 치명타 빌드가 훨씬 좋음. 근데 구인수 맞아요. 구인수가 이백 원 싸지는 게 문제야. 아, 이건 진짜 연습 모드에서 해보고 사람들 조언을 들어보고 혼자 연습을 해봐도 아무리 봐도 구인수가 안 좋다. 그냥 이, 삼 코어, 이 코어, 삼 코어 때 데미지 좀 더 센 거 말곤 장점이 없다. 근데 이번에 구인수가 이백 원 싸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해보고 있어. 이거 봐봐요. W가 공격시 피해량이 칠, 팔, 구, 십, 십일임. 역병 피해량이 영 점 오씩 증가해요. 근데 E는 피해량 증가하고 둔화율 증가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 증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러니까 딱 이것만 봐도 Q 다음에 E 선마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치속도? 일 렙 때 Q 찍는 것도 좋더라고요. 원래는 E 찍는데 이 렙 때 W 찍으면은 이더블유는 시너지가 잘 안 나와요. 근데 큐더블유는 또 다르더라고. 와, 진짜 다행이다. 오케이. 이게 이런 체력 비례라 더블유큐 쿨 돌 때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쏴도 돼요. 반피 이하로 깎였을 때 쏘면 더 좋긴 한데, 그리고 저렇게 포션 먹을 때도 E 깔아놓으면 치유 감소 효과 묻어서 포션도 살짝 반감됨. 알리야, 근데 그거 좀 뻔했는데.
어, 딜교 이쁘게 했어요. 그래도 이거 지금 미니언 끼고 있어가지고 딜교 지금 되게 괜찮죠? 끌어들이고 큐피하고 됐다 이거. 와, 만들었다. 잠깐만, 이거 일단 먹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무빙 예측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되나? 까비. 아깝소. 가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하지. 나 레드인데. 아, 이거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됐거든요? 킬각 살짝 보였거든요, 방금.
학생 중입니다. 제압
나이스, 이거지. 렐도 공중 뜨는 버그 있다고요? 가자. 이거 블츠 잡은 거 같거든요? 천천히 kiting 하면은 어차피 알리스타 육 렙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지. 치속 바루스. 이 맛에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 날라오면 인정. 날라오면 인정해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저는 못 가거든요? 어쩔 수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날라오면 인정해줄게. 바로 날라오네. 더블유큐 미니언도 적용되냐고요? 다 적용돼요. 오브젝트도 포함인데 이런 체력 비례예요. 그냥 이런 체력 비례. 챔피언만 대상이라고는 안 써있잖아. 그럼 무조건 모든 유닛이죠. 자, 미니언 패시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더블 킬. Triple kill.
남
Help me. <laughs> Help me. 아, 죽었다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기다려, 기다려. <laughs> 이 와드 때문에 참는다. 오케이. 과연 카이사는, 와, W 썼다 쓰네. 넌 뒤졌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깝다. 미드를 먼저 밀어야겠는데? <clears throat> 블츠. 어우야, 이거 뭐 그랩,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블츠 그랩 연계 안 된 거 진짜 천만다행이다. 블츠가 연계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 근데 이 크라켄 바루스를 해보니까 <laughs> 좋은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구인수가 초반 데미지 더 잘 나오고 딱 하나 더 장점이 있어요. 구인수는 스택을 평타 치면은 한 대 더 쌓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그 효과로 스택 하나 더 빨리 쌓아서 스킬 하나 더 빨리 터트리는 그런 장점? 딱 그것까진 듯? 이거 블츠가 저 볼 거란 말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끔. 끝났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와우. 다행이다. 설마 이거 명예 네 개 받나? 살짝 나 설레도 돼? 이거 명예 네 개 설레도 돼? 일단 S 플러스 명예 하나, 둘, 둘, 둘.